안녕하세요. 인생타로의 원타로입니다. 오늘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내적인 강인함과 또 용기를 바탕으로 어떤 역경이나 고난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내 꿈을 향해서 첫 발을 내딛는 운이 들어왔습니다. 이 웃음이 복을 부르는 운도 함께 들어와서요. 미소를 짓고 즐겁게 하루를 보내면 생각하지 않았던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. 또 사랑과 만남의 기운도 같이 들어와서요. 그동안 내가 만났던 사람들과는 좀 다른 성격의 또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만나는 운도 들어왔습니다. 이 카드를 보면요. 지금 이런 운이 들어오기까지 인생 타로 가족 여러분들은 또 인간관계에서도 좀 힘든 일이 있었고 또 마음대로 뭔가 되지 않아서 속에서 이렇게 끓어오르는 어떤 분노와 또 좌절감으로 힘도 들었지만 다 내려놓고 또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으셨네요. 하지만 이제 여러분의 어떤 내면의 열정과 또 순수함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실 수 있었습니다. 이 스스로를 대견하다고 어깨를 좀 두드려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요, 내가 내 인생의 주체가 돼서 긍정적인 미래를 향해서 나가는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 자신과의 교감이 어느 날보다도 중요한 날입니다. 이 마음을 비우고 또 내면의 감정을 잘 다스려서 내 진정한 자아와 소통이 필요한 날인데요. 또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곳으로 또 큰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또 에너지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. 지금까지는 이제 예를 들어 보면은 내 부정적인 상황이나 어떤 힘든 환경이 내가 힘을 내야 됐던 그런 이유였거나 또 살아남기 위해서 아둥바둥 끝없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앞을 보고 달려왔다면 오늘은요, 그와 반대로 긍정의 힘으로 또 소통과 이해 그리고 협력을 통해서 본인이 성장하는 날입니다. 뭐 그런 게 하루 갑자기 뭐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그런 건 아니고요. 인생 타로 가족 여러분들의 어떤 인생 경험과 노력 그리고 인내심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그동안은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바쁘다 보니까 또 내 몸 하나 돌보기도 치열하고 힘들었다면 오늘 들어오는 운으로 인해서 잊고 있었던 내 안의 순수함과 열정, 그리고 희망의 꽃을 또 한 번 피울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이 방어적이고 수동적인 자세보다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, 자세로 어, 매사에 임하시면요, 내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또 타인에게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고 멋진 사람으로 기억되는 날입니다. 이 좀 내가 서툴었거나 또 편중된 대인관계에서도 좀 더 성숙된 만남과 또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닌 영혼과 가슴으로 하는 사랑을 하고 또 관계를 맺고 또 그 관계를 개선하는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동안 사는 게 바빠서 연락을 못했던 분들이나 또 지인분들에게도 안부 인사나 감사의 인사도 한번 전해보시고요. 또 직접 만나셔서 밥 한 끼 하시는 것도 아주 좋겠습니다. 꼭 뭔가 이득을 위해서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그 시간을 즐겁고 알차게 보내시면 기대하지 않았던 의외의 부분에서 도움도 받으실 수 있고 또 몰랐던 부분도 깨닫게 돼서 일석이조의 결과가 있겠습니다. 일적인 부분에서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운이 들어왔네요. 그래서 승진이나 합격을 하실 수 있는 운이고요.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는 초석을 다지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. 오늘 당장 어떤 결과가 없더라도 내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어떤 도전과 또 인맥도 쌓고 내 내실도 다진다면 나중에 반드시 오늘 나의 도전과 노력이 빛을 볼 것입니다. 이 문서운과 금전운이 아주 좋기 때문에 원하는 이동이나 변동도 가능하고요. 연봉 협상이나 지원을 할 때도 너무 조심하시거나 하향 지원을 하시기보다는 약간 상향 지원을 하셔도 됩니다. 특히 귀인운이 들어와서요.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 아주 좋은 날이고요. 또 뭔가 많이 배우고 교감을 나눌 수도 있는 날입니다. 이런 날은 다른 사람들에게 대접도 받을 수 있는 날이고 또 긍정적인 도움도 받을 수 있는 날이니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대인관계뿐만 아니라요. 또 일상생활에서도 어, 배우고 새로 시작한다는 그런 자세와 마음가짐을 가지면 안 될 일이 하나도 없고 못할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. 새로운 환경이나 상황에도 잘 적응을 할 수 있는 날이고요. 적보다는 내 아군이 주위에 많은 날이 되겠습니다. 이런 날 예를 들어서 이 면접을 보면요. 사람들에게 예뻐 보여서 실사 뭐 설사 뭐 내 좀 스펙이 부족하다고 해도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임하시면 사람들 사이에서 아주 빛이 나는 날이죠. 그리고 내가 더 돋보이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도 잘 생각을 하셔서 뭔가 본인만의 한 방을 준비하시는 것도 아주 효과적이겠습니다. 이 안 될 때는 아무리 준비하고 노력을 해도 안 되고 그런 날은 어, 안 되는 거죠. 하지만 이제 이런 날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해도 어떤 천 퍼센트 이상의 내 진가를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이 그런 날이니까요. 본인의 매력을 백 퍼센트 발산하실 수 있는 본인만의 노하우나 강점, 또 장점을 잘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그동안의 노력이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이 현실에 안주하는 것보다는 도전적인 자세를 가지시는 게 현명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 꿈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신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인데요. 이 뭔가를 배워도 배우고 또 서로서로가 시너지 효과를 내서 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자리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길 바랍니다. 뭐 취미 활동이라든지 동호회 활동을 하셔도 아주 좋은 날이고요. 또 체험 활동도 보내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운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웃으세요. 오늘은 긍정의 힘이 말 그대로 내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날입니다. 지나가다가 만나는 사람이나 늘 봐왔던 주변 사람들에게도 웃고 또 친절하게 말 한마디를 건네시면 그 나비 효과는 실로 대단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먹고 사느라 돌아볼 겨를이 없었던 내 꿈과 희망, 취미 활동도 적극적으로 하시고요. 또 하고 싶었던 것도 하실 수 있는 날입니다. 문서운이 좋은 날이기 때문에 이 대인관계에서도 또 일적인 어떤 부분이나 늘 내가 해오던 분야에서도 이 다음 레벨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. 이 내가 겪은 아픔이나 좌절, 또 슬픔, 힘들었던 일들, 어떤 즐거웠던 일들, 한마디로 이제 과거에 어, 내가 현재의 나를 돕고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내 상처와 아픔, 또 힘들었던 일들을 웃음으로 승화하시고 내가 진정으로 하고자 하는 일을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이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 사는 게 더 각박해지고 특히 젊은 세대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걸 볼 때 우리 기성세대들이 많이 반성하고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인생타로 가족 여러분, 주위에 혹시 배가 고픈 사람들은 없는지, 또 아픔과 시련을 겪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없는지, 또 길거리에서 떨고 있는 유기동물들은 없는지 살펴보시고 조금의 배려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. 이 친절함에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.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우주의 메시지 또 카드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어, 이 카드의 뜻은 어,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중도를 지켜라. 그래서 이 쉽지는 않죠. 사실은 이게 삶의 밸런스를 맞춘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, 우리가 이제 뭐든지 너무 과하지도 또 모자르지도 않은 그런 하루를 보내라는 말입니다. 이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요, 이 무조건 안 먹고 굶고 그런 게 아니라 먹고 싶은 거는 먹어라. 하지만 맛을 음미하고 즐길 정도만. 그리고 작은 성공에 행복감을 느낄 줄도 알고 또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성공을 이뤄낼 줄 아는 그런 지혜를 가진 하루를 보내라는 말입니다. 이 모 아니면 도, 이런 어떤 이분법적이고 어떤 극단적인 사고는 이 미움과 집착을 불러오기 때문에 피하셔야 되는데요. 예를 들면 요즘에 인터넷을 보면 뭐 남자와 여자로 편을 나누고 좌파, 우파, 뭐 성공한 사람, 실패한 사람, 뭐 성공적인 삶, 뭐 루저의 삶, 뭐 흰색, 검은색, 좋은 거, 나쁜 거, 뭐 이렇듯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과 어떤 생활 방식은 이 모두에게 피로감을 주고 또 삶을 피폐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서요. 심신과 영혼, 이 삼박자가 조화를 이뤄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즐겁고 보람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